역사의 장 위안부 박복수. 너희는 나를 기꾸꼬라 불렀지. 그래, 너희 맹수의 눈에는 내가 맛있는 향을 뿜던 국화, 꽃으로 피어나려던 아기였구나. 아침 이슬에 붉게 물든 얼굴로 두둥실 구름과 꽃놀이하며 낮이면 햇살과 속삭이고 밤이 오면 별들과 노래하며 바람과 함께 푸른 하늘을 나르던 나의 향. 훗날 아주 먼 훗날 하늘의 빛 스며들어 아름다운 무궁화로 피어오를 그날 꿈속을 헤매던 나. 전쟁 무기로 바치라던 놋그릇 논속에 감춘 죄, 창씨 개명 끝까지 거부한 죄로 투옥된 압박, 오직 15살 외딸 처녀 공출량 채우려 일본 방직공장에 가야 석방된다던 협박, 두려움에 적신 알몸, 꽃봉오리는 오므린 채 아침마다 강제로 마약 주사로 던 잠긴 어두운 방, 사죄와 보상한들 되돌려줄 수 없는 만신창이, 누구를 탓하리, 시대를 잘못하고 난 죄, 아직도 허공을 떠도는 통곡에 묻힌 내 영혼, 역사의 한은 세월의 끝만 헤매는데. 감사합니다.